여러분 안녕하세요. 신기한 한자 공부, 오늘은 곳집유를 보겠습니다. 노젓가리유라고도 합니다. 그러면 네이버 사전을 참고했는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곳집, 곳간으로 쓰려고 지은 집, 곳간, 물건을 간직하여 두는 곳, 노젓가리, 집 밖에 수북하게 쌓아둔 곡식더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한자를 보겠습니다. 김유신 장군, 신라시대 삼국통일을 하신 그분의 유입니다. 신라의 명장 595년에서 673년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인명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사람 이름을 쓸 때 쓰는 한자지요. 그러면 위에 부수를 보겠습니다. 부수는 어모엄, 바위집 엄이 되겠지요. 획수는 총획 11획입니다. 위에 한자를 보면 노가 보입니다. 노는 점낫이지요. 점낫. 점낫을 노로 봅니다. 이때 이 부분을 낫으로 보는데 느라고도 봅니다. 같은 겁니다. 그래서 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는 푸, 영어 푸가 되겠죠. 푸, 푸가 되겠습니다. 푸, F의 푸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한글, 크가 되겠습니다. 크, 한글 크입니다. 합해서 푸크라고 합니다. 푸크를 뼈로 보는 것입니다. 뼈. 물론 절구구자죠. 한자는 뼈로 보면 되겠습니다. 뼈, 푸크죠. 그리고 사람 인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인자를 시옷으로 볼 때 노뼈이 됩니다. 노뼈도 가능합니다. 그렇지만 암기를 위해서 이 부분을 순서를 바꿔서 노인뼈, 인을 먼저 발음하면 기억이 잘 되겠습니다. 노인뼈. 그래서 위의 것과 이 세 부분을 몽땅 노인뼈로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 부분입니다. 노인뼈. 그러면 소리를 내어 읽으면 기억이 됩니다. 노인뼈, 노인뼈, 곳집유. 노인뼈, 노인뼈, 곳집유. 노인뼈, 노인뼈, 곳집유. 또는 노뼈, 노뼈, 곳집유. 그러면 정리하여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노, 인, 뼈. 노인뼈 또는 노뼈, 곳집유. 감사합니다.